자, 바로 가.
응. 이게
아, 독을 먼저 쳐버리시는데? 응, 충분히 돼.
너 도금 받았니?
아니, 누가 쳤어. <laughs> 그러니까 사장님이 치셨어.
독도 나왔다.
어.
사장님 겐세이도 잘 넣네.
그래가지고 다시 툭 쳐가지고 가자고 온 거야.
아,
하지만 청독이죠.
선생님 되게 세신 것 같아.
응, 센 거 맞아.
특히 저 등 뒤에 있는 소아 항아리가 눈에 잘 띄어.
아,
야, 우리 둘 다 격리됐는데?
조졌는데? 그럼 빨리 잡고 나가야겠는데?
아니야, 아니야, 이거 사장님들한테 좀,
빨리 잡고 나가면
응.
이거 왜 이렇게 아프냐? 아, 됐어, 이제 안 던진다.
어.
근데 왜 두 놈은 나를 보냐? 때리지도 않았는데.
왜 이렇게 약한 느낌이지? 어, 들어갔어.
응?
어, 누가 지휘
어, 지휘가 왔다. 한 번 더.
나는 못 봤는데?
<laughs>
건막 한번 <laughs> 써주세요.
어차피 우리 둘 다 딜이 모자란 건 아니잖아.
음.
우리 피통 차이를 좀 볼래?
아, 잘하자. <coughs>
근데 기사들은 진짜 은근히 내 발 밟는 거 싫어해.
아, 딜컷 해줘야겠지?
씨발.
이 암주님이 딜컷을 해줘야 할 것 같네.
신새끼가. <laughs>
이 암주님이 딜컷 해준다?
지금 강신 두 번 받고 뭐하는 짓이야, 이게.
아, 알았어. 아, 암주님 딜컷 해준다.
야, 암주님 딜컷 해줘야 될 것 같아. 나 간파 맞음.
아이, 미친놈아!
아, 왜?
아, 발을 피해야 되는 직업이 있다니.
어, 암주님 이제 딜하면 되냐?
어, 그래?
오케이. 어째 좀 늦게 빠진다.
뭐나 아니, 암주님.
어,
이야기하네요.
야.
불안이 불신을 이야기하네요. 역시 아만 센스의 말은 틀린 게 없어요.
아, 이렇게.
야, 조졌다.
왜?
응? 강탈이 삥 났어.
코트님은 기절걸. 하지만 역시 노련하게 피하셨다.
찬탐 땐 이거 쏘는 게 맞아.